네, 안녕하세요. 나탈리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짧게 미리 메리크리스마스 이벤트를 공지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벤트는 저를 후원 등록해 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이 되고요. 어, 이 영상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치킨 기프티콘을 총 세 분께 이렇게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어, 당첨자는 십이월 이십팔일에 어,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어, 발표를 하고 간단하게 후원 등록 확인 후에 이렇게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후원 등록 해주신 분들은 십이월 이십삼일에 몰락자의 은신처 타임터너 한 개, 그리고 찬란한 클래스 십일의 소환권 쿠폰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후원 등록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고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그 카톡으로 후원 등록 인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